오늘의 큐티 묵상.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파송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게 한 후 사역 보고를 받으십니다. 그리고 한적한 곳을 찾아 쉬도록 배려하십니다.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가로질러 가셔서 휴식을 취하라고 하십니다. 너무나 많은 인파로 인하여 밥 먹을 틈조차 얻지 못했기 때문에 한적한 곳을 찾았지만 군중들은 해변을 따라 허겁지겁 쉴 곳에 먼저 도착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. 쉴 수 없는 상황에 이릅니다. 남자만 5,000명이니 좋기 1만 5천에서 2만을 추산해 볼 수 있는 숫자입니다. 날은 저물어 먹거리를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예수님의 명령은 황당했습니다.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. 계산 빠른 빌립은 각 사람에게 최소한의 각출을 해도 200데나리온의 큰 돈이 필요함을 계산해냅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똑똑하고 계산 잘하는 제자의 몫은 아니었습니다. 하루 품삯을 10만 원으로 잡아도 2천만 원을 가져야 무리를 시장기라도 면하도록 먹일 수 있었습니다. 허나 예수님께서는 배불리 먹이시고 12광주리를 남게 하셨습니다. 당신은 늘 빌립의 계산 감옥에 갇혀서 사십니까? 예수님의 먹이시는 축복의 자리를 거부하는 행위입니다. 너희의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지 마시길 바랍니다. 주님과 계산하는 버릇은 당신의 삶을 더욱 핍절케만 할 뿐 축복의 통로와는 상관없답니다.